반갑습니다. 코박토큰 홀더분들. 자, 코박. 지금 어제에 이어서 정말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면서 십육 퍼센트 이상 어제 위에 꼬리 그렸던 걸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아 올려주고 있고, 지금 보시면 리플, 비트코인, 아르고에 이어서 코박이 거래량 사 등에까지 올라와주고 있어요. 정말 가파르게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정말 오랜만이에요. 삼월달 초반에 지금 거래량 터졌고 지금 사월달 지금 이때까지 정말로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았었는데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 중요한 이 맥점이죠. 여기 이 천 원을 돌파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날아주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구독자분들께 신호 드렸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물음표를 보냈어요. 특히 어제 이 위에 꼬리 그리고 나서 이걸 매도하면 안 될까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저는 어제가 아니라 바로 오늘이 승부처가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거래량 들어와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관세 관련된 이슈가 계속 나와주고 있어요. 이제 관세 관련된 이슈가 나올 때마다 시장이 정말로 변동성이 크게 움직여주고 있는데, 이럴 때 제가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실시간 대응, 그리고 이제 정보력이 필요하다 그랬는데, 대응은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린 것처럼 대응 도와드릴 거고, 플러스 이 정보력 관련돼 가지고 코박 토큰이 개별적인 호재까지 차근차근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잠시 주봉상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 여기죠. 누가 보더라도 여기에요, 여러분들. 이천 원. 이천 원을 돌파했을 때 다시 한번 십일월 달, 십이월 달, 그리고 이 일월 달 거래량이 터져 있었던 어디에요? 천, 딱 천 원부터 할게요. 이천 원부터 여기 현재 이천오백 원 구간의 박스권을 소화하는 그러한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코박 토큰은 한 번 더 뭐가 있다? 이번 기회가 있다 생각을 하는 것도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이고, 그랬을 때 지금 이렇게 삼월달 초반처럼 거래량이 한 번 터지고 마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거래량이 터졌을 때 우리는 뭐가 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이천 원 뚫으면서 다시 한번 저희가 기대하는 것처럼 천이백 원 그리고 천칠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모멘텀을 갖고 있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번 영상 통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사월달 수익 볼 수 있는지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을 하기 전 이 구독과 좋아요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먼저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관세 유예 가짜뉴스에 시장이 혼돈 나와주고 있고 이십사 시간 선물 청산만 십육억 달러로 갑니다. 정말 많은 지금 청산이 나와가지고 있고, 그러면 가짜뉴스로 인해 관세 유예 소식이 가상자산 시장에 혼돈까지 주고 있다고 했는데 그만큼 관세가 시장에 영향을 어마어마하게 끼치고 있다라고 저는 파악을 하고 있고, 자, 특히 이 코박만 보시더라도 지금 이제 이 트위터예요. 트위터에 보신다면 이 코박이 랭크 들었다. 오 등 안에 들어가고 있다. 이십사 시간 동안 트레이딩 볼륨, 거래량이죠. 이게 코리아의 다섯 이 거래소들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보시면 우리는 최고의 웹쓰리 플랫폼을 갖고 있다라고 말해주면서 우리 지금 뭐예요? 홀더들 그리고 이 커뮤니티 사람들에게 감사 인사를 먼저 전해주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가 앞으로 더 멀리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러한 움직임 그리고 믿음을 다시 한번 주고 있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더불어 이 코박 커뮤니티에요. 지금 보고 있는 게 이 코박 지금 마크 보이시고 이 커뮤니티와 뉴스 한번 보이실 건데, 여기에 네오 재단의 가격 방어 노력이라고 해가지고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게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뉴스죠. 이 커뮤니티 내에서 이 하나의 거대한 웹쓰리죠. 이 웹쓰리의 커뮤니티 내에서 이 코박 자체가 정말 많은 것들을 먼저 한 번씩 해주고 있다는 것이고, 살짝 내렸을 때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 자 이렇게 네오 관련돼서도 계속해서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네오도 한번 다시 한번 잡아드릴 건데, 이 백만 네오를 사전에 예치하여 신뢰성을 다시 한번 먼저 보장을 해주고 있고, 그동안 하방을 했던 네오를 좀 다시 가파르게 방어를 해주겠다 말해주고 있는 건데, 이 코박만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주봉상으로 본다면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다시 한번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이번 주 이 맥점이었던 천 원을 돌파하기 위해서 날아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구독자분들에게 이 코박을 얼마에 잡아드려요? 육백사십 원에서 육백오십 원 사이에 잡아드립니다. 그랬던 애가 지금 거의 오십 퍼센트 넘게 나오고 있죠. 물론 저희가 오십 퍼센트 먹자고 하는 건 아니, 이제 아니었죠. 지금 저희는 최대한 어디까지? 이 천백 원, 천 원에서 천백 원이었던 이 매물대까지는 안착을 해줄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부분 매도도 괜찮다 그랬어요. 내가 백을 들고 있다면 삼십에서 사십 비중 매도하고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비중으로 끌고 가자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는 한 번 더 기회가 있다. 그래서 오늘이 더욱더 중요하다 보고 있는 게 오늘이죠. 이게 지금 보시면 어제 지금 맞고 내렸던 곳이에요. 그래서 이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자, 얘네가 이렇게 맞고 이제 돌파하지 못했었죠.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그 구간이에요. 근데 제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건 지금 이제 오늘 들어서 팔 일 들어서 엄청난 거래량이 오전부터 터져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 코박을 끌고 가야 되는 이유가 정말 명확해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 정도로 코박이 잘 나와주고 있다는 것인데, 혹시라도 이제 코박을 내가 고점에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저의 기준 코박 고점은 이 팔백 원 이상입니다. 삼십 분 봉으로 봤을 때 이 팔백 원 이상의 지금 내가 코박 이 구간에 잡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그런 분들은 지금처럼 여기 이 바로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지금처럼 백 퍼센트 무료고요. 숫자로 일 번만 문자 보내주신다면 코박이 다시 한번 천 원 돌파하는 시기, 그리고 사월달 매매 타점과 목표가 잡아드려서 단기간 쪽으로 내가 코박으로 수익 볼 수 있게 제가 매매 타점과 이런 목표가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내가 고점 이 팔백 원 이상에 잡고 있다고 너무 기죽지 마시고 다시 한번 저는 더 기회가 있다 보고 있으니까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이 코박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지금처럼 숫자로 일 번만 문자 부탁을 드려보면서, 자, 네오도 한번 짚어봐야겠죠. 네오 지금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잠시 일봉상으로 볼게요. 정말로 가파르게 하방을 했어요. 이젠 주봉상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보신다면 이제 십일월 달 이제 고점을 찍었죠. 이 삼만 이천 원 부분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삼만 원 부분에서 이제 계단식으로 쭉 하방을 하다 보니까 이 홀더분들이 정말로 머리가 많이 아프셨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지금 현재 이 칠천 원에서 팔천 원 구간, 이 칠천 원에서 팔천 원 구간의 바닥을 다시 한번 잡았기 때문에 네오가 다시 한번 브랜딩이라든지 이제 마케팅이라든지 활동을 다시 한번 할 거예요. 그랬을 때 이렇게 다시 한번 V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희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것들을 내가 지금 당장 뭐 할 때가 아니다, 이제 매도할 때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은 게, 제가 이 네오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은 하방을 했어요. 특히 삼만 원대에서 거의 이제 아시겠지만 팔천 원까지 하방을 하다 보니까 정말 머리가 많이 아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네오조차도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V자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 네오가 우리에게 단기간적으로 뭐 엄청난 수익을 줄 종목은 아니에요. 하지만 얘도 누구 코인이에요? 중국. 이 중국 vs 미국이 이 관세 관련돼서도 전쟁을 하고 있지만 결국에 저는 다시 한번 어떤 기회가 있다? 이 중국 자본이 시장 쪽으로 들어왔을 때 다시 한번 어떻게 해요? 이렇게 바닥에 있다가 단기간적으로 거의 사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육백 퍼센트까지 떡상을 했었던 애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기회가 있다라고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서 내가 네오코인도 한번 지금 맥 좀 잡아보고 싶다. 지금 이렇게 오른쪽에 보이시죠? 이렇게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매매 타점이라든지 목표가 같은 거 전부 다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팔 팔삼오사 지금처럼 뭐예요? 숫자로 칠 번, 지금처럼 이 숫자로 칠 번만 문자로 주신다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매매 타점과 가격 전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숫자로 칠 번, 지금처럼 숫자로 칠 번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준비한 지금 네오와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코박 관련된 브리핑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 혹시라도 이외에도 궁금한 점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앞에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바로 문자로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더 끝까지 제가 더 좋은 영상 그리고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